이번에는 윤석열의 남자였던 한동훈,
네. 음. 음.
이분이 드디어 또 대선 출마를 한대요.
아, 뭐, 많이도 하네, 대선 출마를.
출마를 일단 하, 하는데 뭐 경선을 하겠지, 또 뭐 거기서 뭐 경선을 하겠는데, 이분한테는 이 대선 출마라든지 이런 게 득이 될까요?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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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지금 보면은 그 전 한 장관이죠, 맞죠? 응? 근데 어쨌든 그 윤석열의 남자로 해갖고 하다가 뒤통수도 많이 받고 어찌됐든 한동안 잠잠하고 조용했잖아. 내가 그 얘기 했을 거야, 지금. 전에도 얘기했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지금 어, 일을 도모하고 있고 기다리고 있는 과정이거든. 지금 이 한, 한동훈 씨가. 그래서 어쨌든 대선 출마하는 데 있어서 되고 안 되고를 떠나서 이 사람은 뭐 어떤 심리냐면 되고 안 되고를 떠나서 어쨌든 나의 힘, 권력을 보여주기 위해서 뭐 그 출마하기 전에 뭐 당에서 뽑아줘야지 출마를 하는 거잖아. 그지? 어? 그 나의 힘, 재량을 보여주려고 지금 출마를 하는 것 같거든. 분명히 이 사람은 언젠가는 이번이 아니더라도 다음에도 또 다음에도 만약에 이번에 대선에 출마를 못하더라도 다음을 또 노리고 기다리고 있고 어 준비하고 있거든. 그래서 이 사람 같은 경우는 음 뭐 아까 얘기했던 이재명 씨, 김문수 씨, 또 누구야, 오세훈 씨 뭐 이렇게 있었잖아. 어 봤을 때 첫 번째 두, 그러니까는 이재명 씨하고, 아니 어쨌든 같은 당이 누군지 모르겠지만 이재명 씨하고 반대잖아. 그러면 김 김문수 그분하고 오세훈 그분도 같은 당이야?
근데 같은 당이에요.
셋이가 같은 당이에요?
지금 국힘 쪽으로 물어보고 있어요. 네.
아, 그래요? 그 이재명 씨만 다른 거잖아. 그치?
그죠?
어, 그, 그건 맞췄다잉. 난 몰랐는데. <laughs> 어쨌든 셋이서 경합을 할 거 아니야. 그래서, 어, 제가 봤을 때는, 어, 기, 김문수 그분하고 한동훈 이분하고 박빙의 승부를 펼칠 수 있을 것 같아요.
아, 이 두 분에서?
어, 어, 어.
음.
그래서 이거에 따라서 어, 올라가느냐, 대, 대선에 진짜 실질적으로 올라가느냐, 내려가느냐, 이 지금 상황인 것 같아. 요거를 잘 뚫고 간다고 하면, 음, 제가 봤을 때는, 어, 박빙으로 가지 않을까, 대선에서. 저는 이렇게 봐요.
음. 일단 한동훈 이분 같은 경우에는 대통령이 될 수 있는 가능성이 있나요?
매웠잖아.
어때요?
이번 아니더라도 다음에도 분명히 가능성이 있다.
어, 이분은 가능성이 좀 있다?
예. 저는 어떤 정치의 성향이 없습니다. 빨간 꽃, 파란 꽃과 어떤 건지 국힘인지 뭔지 몰라요. 알았죠?
그래서 흰색 옷을 입었어요.
예.
<laughs>